안녕하십니까, 엔젤터보입니다. 자, 내연기관의 출력 증강기, 자, 희망은 엔젤터보입니다. 오늘은 더 카운티 이십삼 년식, 자, 요소수 분사가 이백 킬로미터로 아, 세팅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요즘 아, 힘도 딸리고 어, 연비도 많이 떨어지고 아, 요소수 분사가 팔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 사이에서 분사가 막 이루어집니다. 왜 그럴까요? 자, 엔진 열이 높으면은 자, 배기 쪽으로 매연이 많이 나옵니다. 자, 오늘 엔젤터보 솔루션으로 자, 이 차의 출력과 그리고 요소수 분사 타임을 새롭게 맞추어 드립니다.
그렇지.
요소수, 요소수는 주유소에 다 사잖아요.
근데 그거 종류
시, 아니, 많이 틀린다. 카운티 신형이 그러면은 요소수 분사하는 타임이 이백 킬로미터 주행하면은 무조건 터지게 돼 있어요.
이백 킬로미터에서 세팅이 이백 킬로미터인데 주행 여건에 따라 가지고 이백 킬로미터 넘진 않고 백 킬로미터도 될 수 있고 백오십 킬로미터 될 수도 있고.
예, 세팅. 예.
왜냐면 그 에어컨, 에어컨, 에어컨 많이 뛰고 그 다음에 매연이 차면 빨리 빨리 이게 재생하고 이거 참 예, 그러니까 기준은 옛날 내 차 같은 경우는 삼백이 킬로미터 세팅 시켜놨거든요.
팔십 킬로미터도 되고, 뭐 지 맘대로 터지는구나. 어. 그러면 저게 지 맘대로 막 터지는 거예요.
그래서 나는 그 디피에프 관리했어요, 내가.
예. 예.
그때 나는 천 가지라도 넣어주고 했는데, 그래서 삼백이 킬로미터인데 삼백일 점 오 킬로미터, 삼백 점 사 킬로미터 이렇게 막 터지더라고.
음.
그렇게.
그러면, 그러면 그 하루에 몇 번 터지는 거예요, 그러면?
그 내가 하루 주행을 한 백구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 정도 하니까.
자, 카운티 입고됐습니다. 자, 오늘 흑배기로, 아, 연비 상승, 출력 상승, 그리고 연소되는, 어, 요소수, 어, 양이 너무 많답니다. 이백 킬로미터에 연소되는 요소수가 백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 마구마구 분사된답니다. 자, 오늘 다 해결합니다. 십삼 년 카운티입니다. 자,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하셨고, 대구 도착 연비 칠 점 이. 자, 시동 걸어놔서 현재 칠 점 일입니다. 자, 카운티 전단 부스터를, 자, 호스를 이렇게 분해합니다. 그리고 밑에 저 부분 터보 호스 조립합니다. 자, 흡기 터보 장착됩니다. 육 점 이 킬로미터, 육 점 이삼.
점 이삼.
자, 시내 육 점 이삼, 고속 칠 점 이 킬로미터 기록되고 있습니다. 자, 엔젤터보 장착해서 연비 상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, 자, 차주분이 목적지에 도착해서 연비를 올려주신답니다. 자, 흡기 터보 장착합니다. 자, 카운티 흡기 부스터, 자, 조립 마무리됐습니다. 자, 악셀을 한번 쫙 밟아보세요.
다시. 오케이. 바람도 강하게 불고 비도 많이 옵니다. 자, 카운티 배기. 자, 역방향, 아, 칠십일 대자입니다. 자, 배기 속도에 따른 출력 증가, 연비 상승, 그리고 요소수 소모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소수 분사에서 태우는 시간 단축. 자, 엔젤터보입니다. 자, 장착 마무리합니다. 자, 카운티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자, 비가 오는 관계로, 자, 멀리 가실 때 연비 체크 꼭 해주신답니다. 자, 엔젤터보 여기서 오늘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